오늘은 저희가 매년 돌아오는 추석에 엄마 아빠께
엄청 어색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엄마께 선물해드리기 좋은 영양제 세트를 준비해봤어요.
네, 한국은 곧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감사 표시도 할 수 있고 또 우리 엄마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좋은 자연치료제 영양제 갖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세요.
누리.
우리 엄마들의 최고 고민, 또 엄마는 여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시 뷰티에 관심이 많잖아요.
네, 엄마들은 항상 주름살이랑 몸매 유지. 요새 살 찌시는 엄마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왜냐면 또 나이가 들면 더 살 빠지기 힘든 몸으로 변하기 때문에 많은 엄마들 또 여성분들이 고민일 거예요.
나이살? 나이살이라고 하잖아요.
나이살, 뱃살.
그래서 오늘 피부와 디톡스 다이어트에 좋은 엄마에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영양제 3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뉴트리덤 마린 콜라겐은 캐나다 노바스코시아에서 깨끗한 물에 사는 자연산으로 잡은 생선으로 만들어진 건데요. 콜라겐 진짜 많이 들어봤잖아요. 피부에 신경 쓴다 이런 분들 꼭 콜라겐 챙겨 드시는데요. 특히 이 콜라겐은 나이가 들수록 또 여성분들은 특히 우리 엄마 세대는 갱년기가 지난 후부터는 조금씩 빠져드는 게 아니고 막 10, 20, 30%까지 확확 줄어요. 그래서 특히 엄마분들 막 갱년기 되나 갱년기 지나신 분들은 되게 막 피부 건조함 느끼시고 주름 많이 생겼어, 또 머리도 되게 가늘어져 이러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때 우리 엄마한테 진짜 우리 딸들, 자식들이 줄 수 있는 정말 좋은 자연치료 중에 하나예요. 또 이 뉴트리덤의 마린 콜라겐이 왜 좋냐면 여기에는 hyaluronic acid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것도 한국 분들 되게 많이 쓰시고 또 여기서 캐나다에서도 엄청 많이 쓰이는 자연치료제 중에 하나인데요. Hyaluronic acid가 뭐냐면 우리 막 피부 되게 건조하잖아요. 그때 몸에 수분을 잡아줘서 좀 더 피부가 건강하고 glowing하고 주시 있게 해줄 수 있는 게 hyaluronic acid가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체리스는 엄마가 요즘에 뭐 좀 컴플레인 하시는 거나 내 몸이 어때 이런 거 있으세요?
미용에 이렇게 막 신경 쓰시지 않으셨었는데 나이 점점 드시면서 더 눈가에 주름이랑 팔자주름에 더 신경 많이 쓰시는 것 같고.
네. 왜냐면 엄마도 여자잖아요. 또 특히 이제 여성분들은 한국 명절 오면 일을 해야 되고 또 명절 지나고 나면 정말 힘들고 그런 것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막 명절만 갔다 오면 스트레스 받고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더 늙고 <laughs> 그럴 때 우리가 좋은 영양을 줄 수 있는 게 마린 콜라겐이니까 이게 고생하시는 엄마한테 추석 선물 되게 좋은 애가 되겠어요.
40대, 50대, 60대 엄마분들은 또 정말 중요한 영양소가 하나 missing인 게 있거든요. 그게 오메가3예요. 또 한국분들 지금 크릴 오일 되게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오메가3 중에 크릴 오일이 우리 엄마한테 되게 좋은 오메가3예요.
크릴 오일은 어디에 좋은 거예요?
크릴 오일은 오메가3 지방 필수 지방산인데 몸에서 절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자연치료제와 영양제로 먹으셔야 되는데요. 크릴 오일이 왜 우리 엄마한테 특히 좋냐? 엄마 나이대가 되면 이제 소화 같은 것도 기능도 약해지고 또 조금만 먹어도 소화 잘 안 되는 느낌 이런 걸 받으신단 말이에요. 그럴 때 한번 의심해 봐야 되는 게 이제 소화가 잘 안 되고 소화 장애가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먹으면 뇌에서 digestive enzyme이라는 걸 내보내가지고 걔네들이 소화하고 이제 흡수하게 도와주는데 이 크릴 오일은 인지질로 돼 있어서 소화 잘 안 되는 분들도 잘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는 폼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특히 우리 엄마를 위해서는 크릴 오일을 저는 추천드려요. 또 크릴 오일은 특히 나의 엄마가 쓸개 수술을 하셨거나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한테 완전히 추천하는 오메가3예요. 그리고 크릴 오일에는 아스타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요. 그 색이 막 엄청 진한 오렌지 같은 색인데 그 진한 색이 특히 우리 눈 보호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좀 피부 건조함도 느끼시고 눈까지 노화가 오셨다면 크릴 오일을 선물해드리는 것도 정말 좋은 팁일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디톡스에 좋은 디톡스 콜론인데요. 이거는 어디에 좋은 거예요?
네, 우리 몸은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elimination, 버리는 것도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음식, 또 우리가 바르는 스킨케어 프로덕트, 그리고 공기까지 그런 것들이 다 이제는 화학 성분과 안 좋은 성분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되게 나이살이 찌셨는데 빼기 힘드시다, 또 우리 엄마가 소화가 잘 안 되신다, 몸이 붓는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자연치료제예요.
그러면 어떤 효능이 있는 거예요?
디톡스 앤 콜론에는 여러 가지 약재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우엉과 마시말로가 또 들어가 있어요.
마시멜로.
네, 마시말로, 그 마시말로 <laughs> 맞아요. 그 마시말로가 그게 아니고요. 마시말로라는 이제 식물의 뿌리가 들어가 있는데, 네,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달달한 거, 살찌는 거. 그래서 우리 몸을 해독해주는데 정말 좋은 작용을 해요. 또 우리가 간, 엄마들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고 또 음식도 여태까지 먹어왔을 때 해독 작용 잘 못하셨으면 이제 그런 거 톡신들이 다 몸에 특히 간에 많이 쌓이거든요. 또 당 조절까지 도와주고, 또 엄마 나이 때 되면 되게 막 속 쓰리고 소화 잘 안 되고 변비까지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때 마시말로하고 우엉이 변비도 좋고 톡신까지 빼줄 수 있는 애예요. 또 특히 제일 좋은 거는 엄마분들 손발 되게 많이 부으시잖아요. 발목도 많이 부으시고 그때 수분, 붓기 이런 거 빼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약재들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또 대황, 금잔화, 호로파가 들어있어요. 얘네들은 식이섬유가 높아서 변비에 좋고요. 엄마들 되게 막 나이살 똥배 걱정이시잖아요. 그럴 때 좋고 신진대사를 또 높이면서 나쁜 콜레스테롤과 좋은 콜레스테롤의 밸런스를 해줘요. 그리고 엄마들 중에 또 막 스트레스 때문에 아니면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 때문에 위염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때 위염도 완화해 줄 수가 있고 또 당 조절을 해줘요. 그래서 탄수화물이나 특히 단 것들 많이 땡기시는 어머니한테 되게 좋은 자연치료제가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되게 또 중요하고 좋은 성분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Green tea하고 green coffee bean이 들어있어요. Green coffee bean은 여기서 고혈압 약으로도 많이 쓰이고 또 살 빼는데 많이 쓰이는 자연치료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특히 엄마들 막 40대, 50대, 60대 되시면 당뇨 있으신 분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당 조절도 해주고 특히 먹어서 생활 식습관이 안 좋아서 특히 탄수화물과 당을 많이 먹어서 생긴 당뇨에 green coffee bean이 당 조절해줄 수 있는 좋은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green coffee bean은 되게 좀 집중할 수 있는 능력 그런 것도 높여주길 수 있으니까 어머니의 조금이라도 기억력을 boosting 할 수 있는 천연 항산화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green tea. Green tea는 너무나 많이 한국 분들도 드시고 계시잖아요. Green tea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카테킨 성분인 EGCG가 들어있는데요. 그리고 또 스트레스 낮춰주고 또 relax 해줄 수 있는 좋은 L-theanine 성분도 들어있어요. 또 그런 성분들이 antioxidant이거든요. 또 안티에이징이고 그래서 엄마의 노화되는 것도 늦출 수가 있고 또 방지도 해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하루에 몇 번 먹어야 되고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궁금해요.
네. <laughs> 마린 콜라겐은 하루에 2개 드시면 돼요. 식사 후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오메가3도 하루에 하나. 하지만 우리 엄마가 염증이 있다, 관절염이 있다 그러신 분들은 한 개, 두 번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디톡스 앤 콜론은 2개를 한 번 드시면 돼요. 이거는 뭐 식후 상관없이 드시면 됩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영양제를 먹을 때 주의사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뉴트리덴 마린 콜라겐하고 크릴 오일은 생선에서 왔잖아요. 그래서 뭐 생선 알러지 있으신 분, 해산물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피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디톡스 앤 콜론은 거기 들어있는 약재들에 알러지 없으시면 충분히 safe하게 드실 수 있는 자연치료제들입니다.
저희가 오늘 피부에도 좋고 디톡스 다이어트에 좋은 엄마에게 좋은 영양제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머니께 많이 선물해 주시고요. <laughs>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구독!
안녕.
See ya!
<laughs>